이 얘긴 내 친구 지수가 직접 겪은 일이야. 지수는 고등학교 졸업하고 대학 들어가서 새로운 친구도 많이 사귀고 바쁘지만 꽤 행복한 대학 생활을 누리고 있었대. 근데 어느 날 고등학교 시절 친했던 친구인 은지가 갑자기 떠났다는 소식을 들었어. 스스로 생을 마감했다는 소식이었지. 너무 충격적이었고 지수는 연락을 더 자주 했어야 했다고 후회하면서도 어떻게든 그 상황을 잊으려고 했대. 시간이 지나고 지수는 은지의 일을 마음 한쪽에 묻어두려고 노력했어. 근데 어느 날 밤 너무 생생한 꿈을 꿨대. 꿈속에서 은지가 나타났는데 평소 모습 그대로였어. 은지는 무표정한 표정으로 지수에게
내가 왜 그랬는지 나를 대신해 전해줘.
라고 말했대. 지수는 놀라서 라고 물었지만 은지는 고개를 젓고는 사라져버렸어.
뭐를? 무슨 말이야?
꿈에서 깬 지수는 꿈이 너무 생생해서 그날 하루 종일 찝찝한 기분을 지울 수가 없었대. 며칠 뒤엔 더 소름 끼치는 일이 일어났어. 지수 핸드폰에 알람이 울리길래 확인을 했는데 은지가 자주 쓰던 특정 별명을 사용해서 저장된 이름으로 문자 한 개가 와 있더래.
나 마지막으로 연락하고 싶었는데 못해서 미안해.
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지. 은지와의 모든 연락처는 은지가 떠나고 나서 지웠던 게 분명했거든. 너무 무서워서 그 문자를 가족과도 친구들과도 공유했지만 아무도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한지 설명할 수 없더래. 시간이 좀 지나서야 지수는 은지가 왜 나타났고 뭘 전하려 했는지 알 것 같았대. 은지가 남긴 유서가 공개되면서 은지가 주변 사람들에게 얼마나 힘들었다는 신호를 여러 번 보냈지만 그 누구도 제대로 알아채지 못했다는 사실이 밝혀졌거든. 지수는 은지가 꿈과 문자를 통해 마지막으로라도 자신을 이해해주고 그 외로움을 알리고 싶었던 게 아닐까 생각했대. 그렇게 모든 게 끝난 줄 알았는데 그날 밤 지수가 눈을 감고 누웠을 때 갑자기 귓가에 아주 낮고 조용한 속삭임이 들렸대.
너도 곧 알게 될 거야.
지수는 순간 몸이 얼어붙었고 방 안의 온도가 갑자기 싸늘해지는 게 느껴졌지. 그리고는 돌아보니 거기엔 아무도 없더래. 근데 창문이 분명 잠겨 있었는데 어느 순간 열려있는 걸 발견했대. 은지의 향수 냄새 같은 익숙한 향기가 방 안에 퍼지고 있었다는 거야.